김구가 중국 상해에 도착한 기미년 천구백십구 년 사월 상해에 모여든 애국지사들이 민주공화에 바탕한 임시의정원을 조직해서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세웠거다. 대통령에는 이승만을 추대하고 내무, 외무, 군무 등 각 부서의 총장과 차장을 두어 국무회의를 구성하는데 때마침 도산 안창호가 내무총장으로 취임한지라 내무위원회 일 인이었던 김구가 안창호에게 청을 하는데, 안창호 총장님 청이 있소. 나를 우리 대한민국 정부의 문지기로 시켜주면은 어떻겠소? 안창호가 정색하며 아니 백범 문지기라니 당치 않소. 김구가 다시 청을 한다. 나는 감옥에서 백정범부 되고자 결심한 바라. 독립정부의 문지기는 평소 나의 소원이요. 다음 날 아침 안창호가 김구에게 임명장을 내주는데 뜻밖에도 그 직함이 임시정부 경무국장이라. 김구가 저하며 어허, 나 같은 자격으로 경무국장이라니 에헤이, 가당치 아니하오. 사양하니 안창호 하는 말이 백범 같은 용맹한 이가 정부 청사 수호함은 참으로 적당하니 사양치 마오. 강권하는지라. 백범 김구 대한민국 임시정부 국장을 맡는구나. 임시정부 초기에는 모두들 일치하여 독립운동에 매진하였건만 세계 사조가 사상이 갈라지고 분파가 생겨노니 총리 이동휘는 소련으로, 대통령 이승만은 미국으로 가버린 즉 임시정부가 공백 상태라. 그 와중에 김구는 역량을 인정받아 내무총장으로 승진되었겠다.